안녕하세요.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5월 30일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창세기 25장 12절로 18절 말씀을 통해서 인간은 죽고 언약은 살았다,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오늘 아침 주 나를 놓지 마소서, 이 찬양의 가사가 왠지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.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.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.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 뚫고 간다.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. 주 나를 놓지 마소서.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, 난 의지합니다. 날 포기하지 마소서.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주시옵소서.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두지 마소서. 참 가사의 내용이 오늘 저의 고백처럼 들려지는 날입니다. 주 나를 놓지 마소서. 이 고백이 참 많이 와닿습니다. 거룩한 주일 아침에 예배자로 나아가면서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으로 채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정말 주 없이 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살면 살수록 더 간절하게 느껴지는 그런 날입니다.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셔서 이 거룩한 주일을 보내게 하실까? 본문에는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에 이스마엘의 후예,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족보와 또 그 이스마엘의 죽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12절 말씀 먼저 보면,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, 이스마엘의 족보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. 하나님께서 사라의 마음을 격려하고 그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하갈을 내보내라고 그래서 하갈이 쫓겨난 거죠. 이 쫓겨났을 때 브엘라해로이에서 하갈의 그 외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면서 이스마엘의 소리를 들었다고. 그러면서 그에게 언약을 해주시죠. 한 큰 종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.
오늘 그 말씀이 오늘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아브라함의 죽음을 배치하면서 그 전후로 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가 한 여종과 한 언약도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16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. 12 지도자, 이 이스마엘의 자손이 그 부족대로 12곳의 지도자로 서게 되었다. 그래서 정말 그 이스마엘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이루어졌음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언약의 신실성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. 이런 하갈과의 그 여종이 낳은 자식과의 이 언약조차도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게 지켜내시는 분이시다. 하나님의 적자인 아브라함, 사라, 이삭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은 그 정말 돌아보지 않아도 되는 하갈과 이스마엘과의 그 언약조차도, 아니 그에게도 이 언약의 혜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성취해가고 계신다. 이런 것들을 오늘 깊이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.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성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. 하나님은 어떤 상황 누구와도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보게 되는 거죠. 사람들은 가끔 착각하죠. 인간의 사랑이라는 건 그렇잖아요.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이 사람은 다른 사람 사랑하면 안 돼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간은 이렇게 묶어내는 은사들이 있지요. 이게 죄성으로 말미암는 소유욕인데, 하나님은 그런 어떤 인간의 소유욕을 뛰어넘어서 누구와도 한 사람도 잃어버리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모든 자손들을 동일하게 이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이 좋으신 하나님을 정말 이 아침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아브라함의 죽음을 전후로 해서 이 죽음을 기점으로 해서 그 앞에 그 뒤에 그두라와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의 수치스러운 장면들을 하나님은 이렇게 딱 배치시켜 놓았어요. 참 그 절묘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 정말로 인간의 그 아브라함의 실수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지게 하신 거죠.
그것과 함께 또 하나는 불가능한 자리에 신실한 하나님께서 멋지게 언약을 성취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이 아브라함의 실패의 부끄러움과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과 그 전능하심이 아주 절묘하게 대조를 이루는 장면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브라함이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벌어진 두 번의 이 결정적 실패의 자리, 실수의 자리를 하나님은 정말로 당신이 허락한 그 언약을 성취해가는 놀라운 사건으로 선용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한 가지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, 만약 아브라함이 실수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이 언약을 성취해내셨을까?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신가요? 우리는 참 치졸하죠. 우리의 실수까지도 하나님은 선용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다고 하면서 실수를 합리화시켜버리려고 하는 거죠. 그런데 놀랍게 만약 아브라함이 실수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이 언약을 어떻게 놀랍게 성취하셨을까요? 실수조차도 이렇게 선용하며 언약의 성취로 만드신다. 실수하지 않으면 어떤 놀라운 언약의 성취의 역사가 일어났을까? 이게 아침에 너무 많이 생각되는, 정말 궁금하고 설레기까지 한 말씀입니다. 여기서 그렇다면 이 실수 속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 되었는지를 한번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이걸 더 깊이 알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된 거죠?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언약을 성취해 내셨는데 이 신실한 언약의 성취, 그래서 그두라의 자손과 이스마엘의 자손이 번성하여 한 부족을 이루고 여러 열국을 건설했는데 그 건설은 곧 이스라엘의 고통이 되고 있다는 거죠. 이게 참 우리 인생이 깊이 생각해 봐야. 그래서 사람은 죽고 언약은 살았다. 오늘 제목을 그렇게 정했지 않습니까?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죠. 그 언약을 신뢰하고 믿고 정말 믿음으로 끝까지 버텨낼 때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이 언약을 완벽하게 성취해내실 텐데 우리 인생이 믿지 못해서 여러 실수들을 하고 아픔을 겪을 때 하나님은 그 아픔조차도 선용하시며 언약은 성취해내지만 그 성취된 언약이 결국은 우리 인생의 아픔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끝까지 가서 이것을 잘 이겨냈다면 참 좋았을 것인데 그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, 지혜 가운데, 능력 가운데 이 언약의 아름다운 성취들을 정말 선한 방법으로 성취하셨으면 그게 어떤 것이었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브라함처럼 저도 그렇게 늘 이 세상이 주는 힘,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을 쫓아서 넘어지고 실수하고 흔들리는 그런 연약함들을 돌아보게 됩니다. 정말로 더 간절하게 주여, 내 실수로 하나님이 선용된 언약의 성취가 아니라 믿음으로 끝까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주님 붙들고 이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정말 선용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정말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런 고백을 더 간절하게 해보게 됩니다. 인생의 시간표는 멈춤 없이 지나갑니다. 아브라함도 죽고 이스마엘도 죽었습니다. 남은 것은 하나, 하나님의 언약 성취가 남습니다. 그리고 그 언약의 성취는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되는 이 분명한 사실, 히브리서 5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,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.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가 낳은 이스마엘도 죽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죽지 않고 살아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그 이루어짐은 곧 심판이라는 자리로 우리의 삶과 후대에 펼쳐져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. 정말 간절한 기도가 터져 나옵니다. 오늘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주 나를 놓지 마소서라고 간절히 부르며 그 신실하신 하나님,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, 이 종을 붙들어 주소서. 거룩한 주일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주 오실 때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되게 하옵소서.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 이 거룩한 주일에 정말 주님을 이렇게 꼭 붙들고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